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음, 다시요.
어떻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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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수 엄마, 이수 아빠. 자, 저희가 오늘 앞광고 타임을 한번 해볼게요.
앞광고.
<laughs> 뒷광고 아니고 앞광고. 이렇게 대놓고 저희가 뭘 가져왔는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렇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엘지에서 나온 물걸레 청소기죠.
그렇습니다.
쉽게 말하죠.
엠구라고 하더라고.
엠 구?
어, 엠구.
영구 아니고 엠 구?
어, 엠구야.
어, 모델명이 엠 구라고 합니다.
청소해.
엠 구. 아, 요즘 환절기가 되면서 막 건조하고 먼지가 굉장히 많아요.
어, 너도 나오고 싶다고? 자.
네, 네. 이, 이렇게 우리 저희 집에 이렇게 댕댕이도 있고 아이도 있고 막 뛰어다니고 이러다 보니까 먼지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막 어제도 물걸레 청소하는데 저 창틀에 먼지가 소복히 쌓여있고 막 진짜 막 가구며 뭐 바닥이며 먼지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렇죠.
이거 밀대로 언제 밉니까, 여러분? 여기 효자템이 있습니다. 바로 엠 구, 우리 엠 구가 있기 때문에 이제 물걸레 청소를 쉽게 할 수 있다는 말이죠. <laughs>
사실 이제 청소의 마무리가 뭡니까?
물 청소죠.
물청소죠. 물걸레질이죠.
그거 안 하면 또 먼지 일어나고 이런, 이런단 말이야.
그렇죠. 그리고 청소 물걸레질 할 때가 제일 힘들어.
이제 그렇게 힘들 필요가 없다.
없습니다.
바로바로 우리에게 엠 구가 있으니까 어디 어떤 집에 놓아도 튀지 않고 딱 잘 스며드는 디자인.
네. 그렇죠. 있는 듯 있는 듯 없는 듯 물걸레 청소할 때 살짝 다가와서 우리한테 도움을 주는.
깨끗한 디자인. 아, 네.
자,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입니까?
스마트 시대?
스마트 시대.
아.
우리는 참 똑똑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엠구 어플이 있어요. 엘지 ThinQ.
오. 오.
주면 여러 가지 기능들을 여기서 선택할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충전 중이죠?
우와. 네.
충전 중이라고 위에 뜨고 있고, 충전대에서 배터리 충전 중입니다 하고, 홈 가드.
아. 음. 음.
홈 가드 기능은 이제 우리 집을 지켜주는 거야.
음. 얘가?
그치?
음.
홈 가드 지역을 설정해 놓고 볼 수 있어.
음. 얘를 움직여서 막 갈 수 있는 거야, 이렇게?
필요가 없다. 당연하죠.
오, 너무 좋다.
뭐 홈 가드, 이제 청소 모드 들어가면은 이제 꼼꼼 청소, 퀵 청소 뭐 이런 게 있고요.
음. 오.
My Zone.
음. 음.
얘가 이제 처음에 구매해서 청소를 시작하면은 우리 집 위치, 구조 같은 거를 다 탐색을 한다고.
음. 어떻게 생겼나? 어, 스마트하네요.
그쵸. 그리고 이제 물 공급 조절을 할 수가 있어.
아,
물 공급을 오 단계로 할 수 있어.
오, 단계가 다섯 개나 되나요?
최강, 강, 중, 약, 마른 걸레까지.
아, <gasps> 마른 걸레까지 난리 나네.
마른 걸레 모드도 있죠.
뭐 이런 거 이렇게 깨알같이 또 신경을 쓰셨대 우리. 아, 엠구.
정말 대단한 엘지.
아. <laughs>
자, 이렇게 어플을 통해서 굉장히 편리하게 청소를 할 수 있습니다.
너무 편리해. 너무 똑똑해. 자, 이번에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저희가 이거 말고 그냥 일반 청소기도 로봇 청소기가 있잖아요. 근데 우리 엠구는 바퀴가 없어. 어, 근데 어떻게 굴러가?
어? 어떻게 움직이죠?
물걸레포가 돌면서 바퀴 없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돌면서 빈틈없이 착착착 청소를 해주고 있는 거지.
아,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 자, 청소할 때는 힘이 중요하단 말이야. 이 눌러주는 힘이 중요한데 얘가 무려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로 꾹꾹 눌러주면서 바닥 청소를 해준다는 거지. 내가 옛날에 이거 몇 년 전에 제가 물걸레 청소기를 한번 찾아봤었어.
하, 여러분. 네. 네.
근데 약간 좀 그런 후기들이 안 좋았었어. 약간 눌러주는 힘이 없으니까 그냥 대충 이렇게 물만 이렇게 묻히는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내가 그때 안 샀었거든.
음. 그렇죠.
근데 이거는 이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꾹꾹 눌러가면서 이 무게감으로 이제 바닥에 더러운 것들을 청소를 해주는 거죠.
그렇죠.
아주 그렇기 때문에 강력하고 아주 깨끗한 청소력을 가진 제품이다. 우리 엠구는 아주 강력한 아이다.
강력한 아이다.
이렇게 힘있게 우리 집을 깨끗이 청소해주는 강력한 청소력 엠구.
자, 세 번째. 이제 얘가 정말 똑똑해.
아직,
하나도 아닌 두 가지.
아직도 남아서 똑똑한 게?
장애물 감지 센서.
아, 중요하죠, 중요하죠.
왜냐면은 우리 청소기들이 이제 뭐 실제로 로봇 청소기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밀다가 가구에 박거나 하면은 청소기뿐만 아니라 가구가 망가진단 말이야.
어, 안 돼요, 우리 집. 어. 뭐,
어, 가구에 부딪혀서 가구가 손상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
이중 장애물 감지 센서가 있어.
이중으로.
바로 레이저 센서랑 범퍼.
음.
범퍼는 우리가 육안으로 보이는 이 범퍼를 말하는 거고, 레이저 감지 센서는 얘가 앞에 있는 장애물을 미리 감지해서 속도를 점점 줄여가는 거야.
음. 음, 음, 음. 빰빰빠밤 빰빰빠밤 이렇게.
그렇죠? 마치 자동 운전을 하는 거야, 얘가.
<laughs> 아.
앞에 장애물이 있으면 미리 속도를 점점 줄이면서 이렇게 싹 청소를 해주는 거지.
우리 엠구.
우리 엠구 똑똑해.
똑똑한 엠구. <laughs>
<laughs> 자, 그리고 네 번째, 청소 구역을 우리가 정하, 정해놓고 청소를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자, 이게 얼마나 편리하냐?
음.
우리가 물걸레 청소를 하기 전에 사실 밑에 바닥에 다 치워야 되잖아.
다 치워야죠. 음, 음, 음.
뭐 선, 전선 같은 거나 뭐 이수 장난감 같은 거 다 치워야 얘가 빨려 들어가지 않고 하, 하기 때문에 미리 청소를 한단 말이야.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만약에 거실을 내가 그렇게 다 청소를 했어, 깨끗하게.
음.
그리고 나서 이수 방을 청소하고 있을 때 얘가 여기만 청소를 딱 해주는 거야.
음, 안 들어오고 내가 지정한 구역 안 들어오고.
그리고 그치? 어. 얘는 그 이상으로 안 들어오는 거지. 어.
아.
그리고 이수 방이 다 끝났다 하면은 나는 또 다른 데 가서 청소하고 있을 때 얘는 이수 방 구역을 지정해서 이수 방만 청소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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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띵띵.
정말 똑똑하죠?
똑똑해. 전 그리고 <laughs> 자, 그리고 나는 정말 좋았던 것 중에 또 하나가 바로 요, 요 카메라.
홈뷰, 홈가드 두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뭐가 달라요?
자, 홈뷰는 어, 내가 우리 집 이제 댕댕이나 이수를 혼자 <laughs> 두고 나갈 일은 없지만 이제 뭐 집을 좀 보고 싶다. 우리 집이 가끔 밖에서 보고 싶잖아. <laughs> 어, 어, 보고 싶을 때 이제 홈뷰 기능을 통해서 이렇게 쫙 보는 거예요.
<laughs> 보고 싶더라. 그렇게 보고 싶더라, 나가면. 음. 음. 이게 너무 신기하더라고.
그리고, 어, 그리고 홈가드는 내가 구역을 설정해 놓고 거기에 움직임 같은 게 이제 감지되면은 얘가 어, 알려주는 거야.
아, 지키는 거야. 도둑 들면
진짜 대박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놀랍다.
경찰관 엠구.
어. <laughs>
<laughs>
경찰관.
아, 우리 집을 지켜주는 엠구 홈 가드 기능까지 있습니다.
못하는 게 뭡니까?
똑똑한 엠구.
똑똑한 엠구.
경찰관 엠구.
경찰관 엠구.
<laughs>
<laughs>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청소의 마무리는 충전을 해줘야겠죠.
네. 네. 음.
얘는 어떻다?
스마트하다.
스마트하다.
음.
그래서 집도 잘 찾아간다. <laughs>
<laughs> 아, 혼자 배터리가 없으면은 찾으러 가는 거예요?
어. 그쵸? 배터리가 없거나 이제
엠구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laughs> 내가 청소 구역을 정해서 이제 거길 다 했다 하면은 알아서 집으로 간다.
<laughs> 아,
충전을 시작합니다.
나는 이제 편했던 게 청소를 다 하고 얘를 그냥 구역 정해놓고 돌려놓으면은 돌려놓고 그냥 소파에 앉아있으면은 쓱 알아서 청소하고 집에 가고.
알아서 집에 들어가고 도둑 들면 알려주고.
그치, 뭐 마치 이제 물걸레질 하기 전에 아, 좀 쉬어라.
<laughs>
너 너무 고생했다.
아빠 이제, 아빠 이제 쉬세요.
어, 너 너무 고생했다.
제가 우렁각시네, 우렁각시.
어, 이제 뒷일은 저에게 맡겨주세요.
<laughs> 우리 집에 우렁각시가 살고 있습니다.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우리 우렁각시 엠구.
뭔가 그런 느낌을 받았어.
와.
감성이 있어 얘가.
아, 감성적인 엠구.
어. <laughs> 어. 아, 이제 뒷일은 저한테 맡기고 아빠 엄마는 푹 쉬세요.
<laughs> 우리 자식이에요.
음, 약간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laughs> 네. 자, 이렇게 저희가 오늘 저희 똑똑한 우리 스마트한 우리 엠구에 대해서, 우리 물걸레 청소기 엘지의 엠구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추천해 드렸는데요.
네. 네.
저희가 직접 사용해 보니까 정말 똑똑하다. 정말 이 말 스마트하다라는 말이 정말 엠구한테 딱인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어, 어, 나중에 우리 살찌겠어.
엘지가 앞으로 우리의 생활을 점점 더 바꿔나갈 것 같아.
안 움직여가지고.
<laughs>
다 얘네들이 너무 스마트해지니까.
아니지. 그 시간에 이제 다른 운동을 하는 거지.
아, 죄송해요. 저는 쉴 생각만 하고 있었네요.
음. 자, 그래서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추천하면서 이제 한마디 드리고 싶은 거는 음.
음.
청소는 이제 더 이상 힘든 게 아니다.
<laughs> 자.
청소는 쉼이다.
아.
어, 명언 나왔습니다. 엘지 이꼬르 청소는 쉼이다.
<laughs> 엠, 엠구와 함께하면 청소는 이제 쉼이다.
어떻습니까? 네.
<laughs>
그래서 저희를 이제 광고 모델로 써주시면은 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하겠습니다. 에, <laughs> 보고 있나 엘지? 자, 어필 한번 가시겠습니다. 어, 강아지도 출연 가능하고요.
엠구, 넌 내 거야.
청소는 쉼이다.
청소는 쉼이다. 어, 진짜 멋있는 말이다. 맞지? 어? 쉬엄쉬엄 청소하세요.
쉬엄쉬엄 청소하세요. 안녕. 엠구 안녕.